구인수가 삼신기? 영구 판도라 둘 다 너무 맛있네? 보! 잠깐만. 야, 오공 보호술사는 무슨 맛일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맛있냐? 보, 보공 맛있어? 이게 약간 구원이다 생각하면 되나? 그냥? 구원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 보징으로 카나타, 팔 차선, 메시 오브 티에프티 이런 쟁쟁한 선수들이 있는데도 거기서 우승했거든요. 억까 니은 부탁드릴게요.
모두 계획된 거야.
와우! 근데 삼서리가 더 맛있지 않을까 지금은? 이게 더 맛있나? 그냥 엎칠까? 엄마렵네? 엎치면 <laughs> 죽인다고? 아니 잠깐만, 그 정도야? 아니 칠만 하지 않았나? 연승 유지하려면? 아니 왜 오 등급이 있어? 뭐하세요 니마? 루나는 징크스 말고 없지? 아 씨바. 이러면은 겹쳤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틀면 지는 거라고? 보호술사 맛있게 쓰는 데 있나? 이거 먹는 척 하면서? 씨발 좆됐다. 보술 카르마? 지금이라도 마도사로 틀어? 어, 어, 어떤데? 지금이라도 마도사? 왜 우리가 틀어야 되죠? 저 새끼는 분명히 대가리 깨져가지고 무조건 징크스 갈 테니까. 오공원 쓸 건데 오공원 고정인데 이제 오공이랑 좀 같이 잘 어울리는 파트너 몇 있잖아. 겹치면 이제 내가 상위권을 못 가니까. 아니 근데 오 등급 먹고 대가리 깨진 놈 마냥 나 이거 할게 하는데 어? 폭파단 할라나? 럼블에 트타 템 넣어준 게 수상한데? 어 이러면 징크스 해도 되겠는데 진짜? 정찰하면서 불안한 모습 보여주면 안 되면 그냥 대깨치라고? 어, 어, 눈물, 징크스. 잠깐만. 템이 그웬 피오라 하라는데? 템이 그웬 피오라 하라는데요, 이거? 달콤? 아, 달콤은 너무 늦었고. 보호술사 써야 되잖아. 보호술사 써야 돼서 이건 안 돼. 그냥 크가 먹자. 아, 여기에 밀리언 넣는 건가? 요정. 야, 근데 카르마 마도사를 먹는 게 이쁜 게 없는데? 카르마 마도사 먹는 이쁜 게 없는데? 카르마 시공사 게임. 그러면 사실상 메인이 전사다? 메인이 전사? 아, 이러면 오공을 안 쓰네? 보호술사 문양 나서스한테 줄까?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정손 복원 크가 주면 되겠네. 그앤한테. 정손 복원 크가 주고, 그 다음 이제 피오라 템 주고. 오케이, 됐다. 야, 진짜 피관리 존나 야무지게 잘했다. 아니, 뒤집개? 잠깐만, 이거는 어지러운 조식인데? 어, 뒤집개 하나 더. 나이스. 뇌사오는 나에게 아름다운 뒤집개 하나 더.
기다려봐. 왜 안 먹어져? 잠깐만. 아! 정손 크가 있고 복원 빼고 피바 신병까지? 잠깐만. 이론상 구서리가 가능하긴 한데? 이론상 구서리가 되긴 하거든요? 십서리도 돼. 근데 갑자기 태기엔 좀 너무 별로 아닌가? 어, 피오라 이성이 나왔네? 오케이. 각 샀다. 십 차 한번 가자. 십 차를 해야 되는데 뇌사옴 지금 살짝. 지팡이 두 개, 지팡이 두 개 버텨야 되니까 하고 엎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신병 있고 그래도 엎쳐야 되네. 그냥 배에 힘 꽉 줘. 뭐 별 수 있나? 구렙 십 차거든요? 구렙 십 차? 제조합기도 다 돌려버려 그냥. 제조합기도 다 돌려버리고. 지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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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팡이! 아, 야, 이 새끼야! 팔만요? <laughs> 잠깐만. 팔만요? 크리까지 버틸 수 있나? Plan B? Plan B 팔만요? 아, 에반데? 진짜 에반데? 하, 좆됐네 이거 진짜. 아, 이게 진짜 그냥 십 차 하기 딱 좋은 판인데. 피오라 그웬을 해야 돼! 지금이라도 그냥 합치고 피오라 그웬? 지금이라도? 아직 기회 있어. 피오라 그웬 할 수 있어. 지금이라도 합치고 피오라 그웬? 아니야, 늦진 않았어. 여기에서 지팡이 두 개 먹으면 되잖아! 여기서 지팡이 두 개 먹으면 되잖아. 피바를 줘야 되나? 아니, 뭔 브라이어 이성이야, 씹냐나. 장난하나, 이씨. 지팡이 두 개, 제발. 플리즈! 플리즈! 지팡이 두 개. 진짜 지팡이 두 개만 나오면 끝난다. 제조합기도 쓸게, 제발. 노라 없어도 돼. 뒤집개 두 개 있어. 창고에 박아놓은 뒤집개 두 개. 싹 다 팔고 갈게요. 싹 다 팔고. 싹 다 팔고 십 차. 제발. 지팡이 두 개. 하나. 좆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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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지팡이 먹으면 새끼 때문에 졌네. 아, 그냥 순방해서 승급할 거라. 어, 왜 이랬지? 아, 왜 그랬지? 아, 근데 마려웠잖아. 어?
너도 알지? 이 판은 욕 좀 할게 텐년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근데, 진짜, 각이 보였잖아.
하.
아, 그냥 설이 갈 걸 그랬나? 아니, 설이 갈 걸, 아.
니들은 좀 쳐맞자. 뇸뇸이 덱 가겠습니다. 워머그는 좋아. 어? 이거 이거 히트긴 한데. 알아 알아. 이거 보호직용인 거. 보호직용이긴 한데. 잇! 슬쩍? 슬쩍? 어! 씨발 쉬바나 줘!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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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No! 아 씨발! 아 쉬바나 주지. 어? 퍼킹 뇸 드래곤 덱 가겠습니다. 이게 뇸뇸이가 삼용 찍으면은 그 스몰더보다 세지 않나? 형변 뇸뇸이 하면 이게 더 셀걸? 육형 삼용 이폭이 최종이라고? 판도라? 판도라 먹을까? 판도라 나 빼던데 지금? 다 만들긴 했는데 딜템이 안 뜰 수도 있잖아. 어? 이거 먹을까? 어 이거 괜찮은데? 비속 먹어야겠다 이건. 아니 난 이거 먹을래. 이게 더 이뻐 보여. 레드가 맛이 없긴 한데 그냥 써. 괜찮아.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엎쳐도 되겠지? 나오겠지? 안 나오진 않겠지? 아 지랄. 이거 진짜 나오겠지? 그냥 칼 먹고 레드 빼줄까? 레드를 레드 근데 레드를 돌릴까? 칼 먹고 레드를 돌리자. 쇼진 없는 건 너무 짜쳐 유미.
칠.
쓰다 돌릴까? 쓰다 돌리자? Reroll 좀 돌려서 찾을까 살짝? 아니면 그냥 엎칠까? 그냥 어, 엎쳐야겠다.
쉬바나 이성도 찾을 겸 lol.
쉬바나 그냥 배떼지 가르고 나서스한테 주자. 이거 쉬바나 배떼지 가르고 나서스한테 줘야겠다. 뭐야! 잠깐만. 야 생.. 야! 내 뇸뇸이 어디 갔어? 어이없네 내 뇸뇸이 죽인 거? 그렇지. 이게 드래곤이다 이 새끼야. 어? 까불어 이씨. 아 진짜 안 뜰 거야? 억까하지 말아줄래? 아니 진짜 안 뜰 거야? 왜 안 떠? 아 이제 슬슬 무서운데? 형변 안 뜸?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아 씨발 이거 먹어야 돼? 진짜 어지럽네. 형변 단결. 형변 단결. 어? 양꾼? 양꾼 스몰더? 제발. 아 진짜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 내가 이거 하챔 이건 아니잖아. 어 단결이 맞아. 아 그니까 단결이 맞는데. 아 씨발 모르거나 아래로 빼줄걸. 아 진짜 재미없어. 장난 그만해.
아 근데 솔직히 자연빵 한 마리인데 님, 님 이거 안 칠만 하지. 자연빵 한 마리인데. 아 이거 이거 좀 아, 나쁘지 않을지도? 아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오케이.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어 안 주는 걸 어떻게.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잠깐 이렇게 쓰자. 그냥 잠깐 이렇게 쓸게요. 사사이 포메이션 갈게. 사사이 포메이션. 당장 이게 더 좋을 듯. 이러고 구렙 가자. 아니 뭔 시대가 어느 땐데 신드라의 개새끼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뭐 이 정도 나 배드. 아 이 새끼 그냥 롤치 존나 잘하네. 씨발로 적당히 잘해. 진짜 삼드래곤 되면은 그냥 미쳤는데 뇸뇸이. 삼용 되면은 범위딜 아니냐 이거? 내가 알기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범위딜 되거든? 그래서 그냥 다 진짜 살살 녹음. 그냥 진짜 바루스 됨 맞아. 아 생대 진짜 개역겹네. 아니 적당히 해. 앞라인 쳐 앞라인. 매너 존나 없어 씨발. 적당히 해 좀. 종호님 어서 스몰더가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걸 보고 싶어요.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레벨업 중.
니코가 할 수 가르쳐줄게. 이제 던져 친구야.
자 가자! 스몰더 스몰더보다 일 잘하는 뇸뇸이입니다. 아 뇸뇸이 이제 가운데 배치해줘야겠다. 임치 없으니까 개맛 없다고? 그냥 봐. 지금 가르긴 좀 아까운데 솔직히. 나서스도 이성 찍어야 갈라줄 수 있고 바루스도 이성 찍혀야 갈라줄 수 있고. 예, 좀 이따 가르죠. 당장 갈라봐야 의미가 없어서. 조금모도 일 잘해. 기다려봐. 여봐 지금 스몰더 이 새끼 일 존나 못한다니까. 어? 챔복? 챔복은 먹어야지.
아, 딱 여기까지. 아니, 얘를 얘로 바꿔야 돼. 근데 일단 스몰더가 이성이 떠야 이성이 떠야 바꾸는데 버러지가 이성이 안 뜨네. 그리고 브라이어 왜 안 떠? 브라이어 어디 갔어? 아니 브라이어 어디 갔어 브라이어. 아 그냥 진짜 엎칠까? 아니 근데 엎치는 건 에바야 에바야. 좆됐다! 좋아. 스몰, 아 잠깐만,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그냥 거결 먹는 게 맞겠지? 거결이 정배 같은데? 거결 보라. 드래곤? 아 팔차한테 드래곤까지? 이거 먹어야 되나?
고대의 마음 영원하리라.
아니 근데 실화예요 안 뜨는 거? 아 오케이 하나 떴다.
이제 진짜 친구야?
하늘만. 아 쉬바나 갈아줄 건데 브라이어가 떠야 가르고 옮기지. 아 용 안 났으면 질 뻔했네. Good.
한잔하자고? 나야 좋지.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제이스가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 밥을 먹일까? 아 잠깐만, 쉬바나 템 갈아줘야 되지. 맞아. 밥 먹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밥값 할 것 같은데? 아 세다.
승리가 눈앞.
용의 힘이 차오르는.
두두두두두두두두. 질량 체크? 스몰더랑 지금 거의 그거임. 스몰더랑 뇸뇸이랑 거의 자강 두천 찍는 중.
혹시나 여기에서 형변 문양 나올까봐 들고 있었어요. 여기서 형병 문양 나오면은 어? 아, 정손 먹을걸. 그냥 정손 먹고 불어줄걸. 뭐 일 대일이야? 들어가. 드드드드드. 쉽다. 이게 체스지. 샀어, 주술. 사지 않았나? 지진 사지 않았음? 뭐야? 왜 안 샀지? No, no, no. 근데 완성된 스몰더 덱엔 그런 거 따윈 필요 없어. 슛! 압도적인 무력 앞에. 응? 아, 역시 그냥 내 실력대로 하면 무조건 일 등 한다니까? 아까도 이거 뭐 빛의 속도 했을 때 사람들이 진짜 야, 이 새끼 이걸 왜 먹어? 막 이랬거든. 깔끔하잖아.